랩 레슨을 한번 배워보려고 이렇게 베이식님과 만나러 왔습니다.
기본적인 개념, 개념 정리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네, 네, 네.
그 리듬 안에서 라임을 맞추는 거?
어, 오늘 안에 못할 것 같은데? <laughs>
그럼 이제 설명을 좀 드린 것 같은데 이제 써봐야 될 거 아니에요, 직접.
네.
쓰고 싶었던 가사라든지 뭐 내용 같은 게 혹시.
아, 근데 이게 제가 뭘 쓸지를 참 많이 고민하면서 이제 왔는데, 제일 만만한 딘딘이 디스랩!
네. 음. <laughs> 아, 딘딘 디스랩?
예, 약간 그런 걸 써보면 어떨까?
어. 근데 그런 거를 해야 가사가 잘 나옵니다.
아, 그래요?
네. 되게 신나신 것 같아서 신, 본인이 신나는 거를 해야 잘 나올 수, 나올 수 있, 있거든요.
아, 네네. 네.
그러면은 당연히 이제 써보신 경험이 없으니까 제가 도와드려야 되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왜 막혔다 삼켰다 했잖아요.
네. 네. 네.
그런 것처럼 우선은 생각나는 라인들을 그냥 적으시는 거예요.
아, 너무 어렵다.
그걸 적고 거기서 라임을 맞춰서 그냥 그 다음 라인들을 생각해 나가면 되는 거거든요. 저도 도와드릴 테니까 가사를 쓰기 전에 비트를 먼저 골라야 될 것 같아요.
어. 네. 아, 비트를.
네, 비트는 제가 아는 친한 이제 프로듀서 형인데 어, 스케리피라고 나중에 여기 넣어주시면 여기서 이제 몇 개를 들어보고 골라보세요.
네.
보면 뭐 이런 센 막 뭐, 그러니까 어떠한 바이브로 <laughs> 어떠한 바이브로 딘딘을 깔 건지 뭐 이런 것도 있고, 아니면은 뭐 이게 뭐 이렇게 약간 좀 미니멀한 게 디스하기 좋아요.
<laughs> 제목이 헬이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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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냐면 가사가 잘 들리니까. 어, 이런 것도 괜찮겠다.
어.
비트만 마음에 드는 거를 방금 들었던 것 중에 혹시
아까 그 디스하기 좋다는 그걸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이거? 잠시만. 이걸로? 오케이. 그러면은 우선 중요한 디스 내용을 몇 개를 정리하면서 이제 그 라인들이 몇 개 정해지면 이제 리듬에 맞춰서 이제 끼워보는 식으로.
내용. 어, 깔 게 뭐가 있지? 일단 키, 도라이, 전남친.
음, 키. 음.
또 뭐가 있을까? 깔 게? 깔 게 별로 없어. 그리고 딘딘이가 근데.
그럼 이런 거를 보면, 그러니까 자꾸 전남친으로 나랑 엮지 말라고 이렇게 가, 이렇게 까는 걸로, 어, 너는 이제 뭐 키도 작고 또라이고 하니까 자꾸 내 전남친으로 엮지 말라 뭐 이런 내용으로.
응. 어,
음.
네네네네.
그러면은 이제 그 내용을 가지고 이 문장으로 써봐요. 왜냐면 이제 랩을 해야 되니까, 가사를 써야 되니까.
너 나한테 자꾸 도라이라 하는데 진짜 도라이는 너야.
그러면은 도라이가 어쨌든 제일 많이 나오잖아요.
네.
이게 순서 조합해서 이제 도라이 뭐 이렇게 뭐 라임으로 맞출 수 있게 뭔가를 하나 해보는 거지.
도라이.
욕이 생각나서 키에 좀만 <laughs> 조심할 것 같고.
뭐, 뭐요?
이렇게 이렇게 막힐 때가 오잖아요. <laughs> 이렇게 막힐 때가 오면 다른 단어로 라임을 생각하면 돼. 진짜 혹은 자꾸. 어쨌든 그냥 그 문장을 그렇게 맞추면 되는 거니까 뒤에.
어, 네.
생각해보세요. 라임. 왜 쳐다보세요? 왜 이렇게.
아니, 도움을 주세요.
네, 네, 생각하고 있어요. 왜 생각이 안 나지? 이런 걸로 되겠다. 그러니까 이렇게 역자, 엮이잖아요. 사실은 너 나 진짜 좋아하는 거 아니냐고.
어.
어, 그러니까 진짜 나 보면 진짜 떨리지 않냐 네 심장 뭐 이런 이렇게도 할 수 있고, 너 사실은 내가 좋아서 나 만나면 하지 않냐 긴장 뭐 이렇게 해도 되는 거고.
어. 어.
그게 약간 그렇게 만들어야 약간 현영 씨가 우위에 있는 거 아니에요? 그쵸?
그쵸, 그쵸.
현영 씨가 쉽게 하기 위해서 그러면 플로우, 플로우를 짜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쉽게 예를 들어서 데레데레데레데레데레데레 뭐 이 정도의 리듬으로 중간중간에 이제 만약에 가사를 넣어야 되면은 뭐 약간 변형을 할 수 있겠지만 이렇게 해서 자 봐요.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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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네.
아까 이제, 이제 현영 씨가 써준 거를 토대로 제가 플로우를 약간 짜서 아까 진짜와 긴장을 이제 포함해서 이렇게 만, 만든 건데 들어봐요.
네.
도라이는 넌데 왜 나한테 도라이라 불러 진짜 사실 너 나 좋아해서 나만 보면 하지 긴장. 이렇게 우선은 쉽게 이렇게 따다다다 하려고 했는데 그럼 너무 재미, 재미도 없고, 근데 아까 검은 행복 하시는 거 보니까 충분히 어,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그 다음 다른 얘기, 어, 키 얘기할까?
오. 음. 다른 얘기.
키? 어, 뭐 여기서 라임이 바뀌어도 돼.
키, 키.
키, 진짜 긴장은 한번 라임을 맞췄으니까 다른 걸로 나와도 되거든요.
어.
우선 키에 대해서 또 아까처럼 편하게 하고 싶은 말을 한번 써, 써봐요.
어. 네가 아무리 내 키 갖고 놀려봤자 그건 너만 손해.
여기서 라임을 뭔가 할 만한 거를 찾아봐요.
네.
어디, 어, 어떻네?
깔창 끼네.
끼네. 첫 번째 라인을 끼네로 끝날 계획이다. 끝날 생각이다.
음.
그러면은 그 다음 라인은 요런 내용을 쓰면서 라임을 맞출 수 있는 단어를 생각해내야 되는 거지. 친해. 뭐, 뭐 너랑 안, 뭐, 어, 뭐 그런 거.
치네. 구라치네.
어, 그런 거. 오!
구라치네.
어, 어, 구라치네.
불쌍하지, 너는 맨날 신발에 깔창 끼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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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케이. 자, 백칠십 도 안 되면서 백칠십인 척 구라치네.
음.
불쌍하지 너는 맨날 신발에 깔창 끼네. 자, 이거를 이제 해야 될 거는 리듬에 맞게 다듬는 거예요.
네.
그 박자 안에 들어갈 수 있게. 백칠십 도 뭐, 어, 나나나나나나나 구라치네. 나나나나나나나나 이렇게 이거를 이제 리듬에 맞게 맞춰야 돼.
어,
이 두 마디를 이제 효영 씨가 하면 래퍼 데뷔 <laughs> 하는 거야. 자기가 작사 직접, 왜냐면 라임도 자기가 생각했지, 플로우도 직접 생각했으니까.
어. 백칠십 인척 구라치네.
<laughs> 왜 나를 왜 봐, 왜 봐요?
어떻게 해요?
봐봐요, 봐봐요, 봐봐. 백칠십 도 안 되면서, 만약에 이 플로우로 간다면은 백칠십 도 안 되면서 백칠십인 척 구라치네. 이게 안 맞잖아요.
음, 너 백칠십 인척을 맨날, 맨날 구라치네.
그러면은 뭔가를, 어, 뭔가 줄여야 되는 거야. 이게 두 글자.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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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조현영 래퍼 데뷔. 이렇게 하는 거야, 진짜. 어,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불쌍하지.
맨날 구라치네. 불쌍하지, 너는 맨날 시, 신발에 깔창 끼네. 불쌍하지 너는 맨날 신발에 깔창 끼네.
불쌍하지 너는 맨날. 음, 약간 원래 여기랑 음절이 똑같으려면 사실 신발에가 아니라 이제 두 글자가 와야 되긴 한데, 그렇게 빨리 해도, 박자만 맞게 빨리 해도 되고, 아니면은 불쌍하지 너는 맨날 발에 깔창 끼네?
이상해. 네.
그럼 두 글자가 되잖아.
어, 발에.
뭐 그래도 되는 거고, 아니면 불쌍하지 너는 맨날 신발에 맨날 신발에 이렇게 해도 되는 거고.
맨날 신발에 깔창 끼네.
어어어어 어, 어.
이렇게. 백칠십도 안 되면서 맨날 구라치네.
백칠십 도.
불쌍하지 너는 맨날 신발에 깔창 끼네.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어, 잘했어. 잘, 잘했어요.
아, 재밌다 이거.
어, 어, 이렇게, 그러니까 문제 뭔지 알겠죠?
어, 어,
그러니까 하, 말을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라임 맞춰놓고 앞에 건 이제 이 리듬을 방금은 우리가 제일 쉽게 그냥 따다다다다다 한 거지만 따라다라다따 따다다다 뭐 이렇게 막 이게 이제 플로우를 짜는 거죠.
어, 어, 어.
자기가 하는 말을 이제 거기에 맞춰서. 근데 지금 가장 쉽게 이제 기본적인 그냥 정박에다 하려고 한 거니까.
네, 네, 네.
그다음 그럼 똑같이 이제 할 줄 알잖아. 이제 할 줄 알잖아요. 무슨 말을 전 남친?
아니?
아, 어디 가서 자꾸 전 내 얘기 하지 말라고?
어, 그런 거.
넌 내 전 남친이 아니다? 아니면 뭐
어, 어디 가서 내 얘기하지 마라. 너는 내 전 남친 아니야.
뭐 하지 마가 더 쉽다.
하지마, 하지마.
내 얘기 하지 마.
어, 내 얘기, 어디 가서 내 얘기 하지마.
하지 마도 쉽고. 어, 하지 마.
봐주는 것도 이번이 마지막.
뭐 그렇지. 그러면은 그 두 라인으로 말을 이제 만들어 봐요.
어디 가서 내 전 남친이라 얘기하지 마.
어.
봐주는 것도 여기까지야. 이번이 마지막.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또 리듬을 한번 짜, 짜봐요.
어디 가서 내 전 남친이라 얘기하지 마. 봐주는 것도 오늘까지 이번이 마지막.
오케이. 그러면은 이 위에 거 지우고 아까 제가 쓴 파트 있잖아요.
아, 맞아, 맞아.
이거를 위에다 적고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불러, 불러봐요.
응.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녹음을.
아, 떨린다.
어.
도라이 넌데 왜 나한테 도라이라 불러 진짜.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저의 랩 스승님이신 베이식님과 함께 이렇게 랩을 배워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아, 근데 진짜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 놀랐어요.
네. 아, 진짜요?
어, 진짜로. 너무 습득력이 빨라서. 어, 습득력이 빠른 것도 그렇고, 우선 목소리도 뭐 원래 원래 노래 하셨던 분이니까 확실히 이렇게 소리 멋있게 내는 방법을 아시는 것 같아서 좀만 하면 딘딘보다는 금방, 금방 잘할 것 같아요.
어, 어. <laughs>
<laughs> 딘딘보다는.
아, 감사합니다. 제가 종종 여기 와서 이렇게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네네, 언제든지. 네.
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좋아요. 예.
안녕!
얘랑 말해도 되나? 얘랑 한 이 주 사귀었어요.
Scary P.
도라이 넌데 왜 나한테 도라이라 불러 진짜. 사실 너 나 좋아해서 나만 보면 하지 긴장.
도라이네.
백칠십도 안 되면서 맨날 구라치네.
칠십삼, 칠십삼.
불쌍하지 너는 맨날 신발에 깔창 끼네. 어디 가서 내 전남친이라 얘기하지 마.
전남친.
봐주는 것도 오늘까지 이번이 마지막.